안녕하세요. 오늘은 2달 만에 임신하기 2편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음식에 관해서 했고 이번에는 이제 나머지 것을 얘기해 드릴 건데요. 첫째로 물리적 요법이 있어요. 바로 첫 번째로 뜸입니다. 저는 몇 년 전에 자궁 근종이 있다는 얘기를 듣고 어떤 계기로 인해서 어떤 분이 알려주셔서 제 배에 제가 직접 뜸을 뜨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저는 그걸로 효과를 굉장히 많이 봤고요. 그래서 그 자리가 여기 배 아랫배 자리인데 그쪽이 자궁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쪽이 자궁을 따뜻하게 해줘서 몇 년 전에 뜸을 뜨다가 임신을 위해 다시 뜸을 뜨기 시작을 했어요. 근데 이게 계속 뜸을 뜨지를 못하고 부부관계를 하면은 뜸질 때는 부부관계를 하면 안 돼서 한 달 중에 2주는 뜸을 뜨고 부부관계를 한 주랑 착상기간에 2주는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7개월 동안 반은 뜸을 뜨고 반은 뜸을 뜨지 않은 게 되겠네요. 근데 저는 이것도 쑥뜸이어가지고 효과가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14번째로 에센셜 오일입니다. 에센셜 오일을 저번 달엔 하지 않고 9월 달에만 했어요. 그래서 다른 것도 다 효과가 있었는데 에센셜 오일이 특히 효과가 좋았던 것 같기도 해요. 저번 달엔 하지 않고 9월 달에 해서 9월 달에 임신이 됐으니까요. 그래서 아기 예수가 태어날 때 동방박사가 가져온 세 가지 선물 중 그중 한 가지가 유향 오일이라고 해요. 그래서 외국 말로는 frankincense 오일이라고 하는데 이 오일이 아가한테도 발라줘도 될 만큼 굉장히 순하고 효과가 좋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효과를 찾아보니까 여자나 남자나 그 아랫배와 서혜부 자리에 마사지를 해주면 임신 준비에도 도움이 된다고 해요. 그리고 이게 출산하고 나서도 자궁을 회복하는데 굉장히 좋다고 해요. 근데 또 이게 너무 많이 쓰면은 안 좋다고 해서 저는 그 크림과 같이 섞어가지고 하루에 3번 정도 마사지를 해줬어요. 하복부랑 배와 그 서혜부예요. 그래서 이것도 굉장히 효과가 좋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15번째로 걷기입니다. 걷기는 몇 년 난임을 이 걷기로 해결해줬다는 글을 굉장히 제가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제가 맨날 집에만 누워있고 운동도 하지 않고 햇빛도 보지 않아서 아, 정말 이게 효과가 좋겠구나 생각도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8월 달에는 1시간 정도 걷다가 임신이 안 되니까 그 다음 달에는 1시간 20분 정도 더 늘렸던 것 같아요. 근데 착상 기간에는 너무 무리하면 좋지 않다고 해서 그 절반 정도인 착상 기간에는 한 40분 정도 했습니다. 그래서 힘들지만 아가를 임신을 하고 싶다는 생각에 정말 열심히 더워도 그 햇빛 쨍쨍한 날에 항상 걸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걷기는 정말 강추입니다. 그리고 16번째로는 하체 요가입니다. 인터넷을 뒤지다가 어떤 분이 자궁 근종 수술을 하고 유튜브에 하복부 하체 요가 하시다가 임신을 하셨다는 얘기를 듣고, 아, 근종 수술을 하면은 빨리 임신되기가 힘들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아, 이것도 굉장히 효과가 있겠구나 싶어서 인터넷에 하비 탈출? 약간 이런 엄청 강한 요가를 10분 정도 한, 이거는 2달까지는 아니고 한 일주일 이 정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착상 기간에는 너무 무리한 운동이라 하지 않았고요. 그리고 17번째는 지압 슬리퍼입니다.
이제 제가 임신을 위해 건강을 회복하려고 노력하다 보니 마트에서 이렇게 뿅뿅뿅 올라져 있는 슬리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사서 집에서 신었는데 굉장히 시원하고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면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18번째로는 페트병에 뜨거운 물, 저는 너무 펄펄 끓는 물은 페트병이 이렇게 쪼그라들어 버리니까 정수기에 한 85도씨 정도 되는 물을 전체 가득은 아니고 한 절반보다 조금 더 많이 해가지고 더운 여름인데도 제 배 위에 하루에 한 번은 꼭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뜸도 떴지만 몸을 더 따뜻하게 하려고 그렇게 노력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물리적 요법은 여기까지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뭐냐면 19번째로는 태몽입니다. 제가 사실은 8월에 꿈을 꿨는데 가족으로부터 임신 축하한다는 얘기를 듣는 꿈을 꿨어요. 그래서 임신 이번 달에 되겠구나 했는데 안 됐잖아요. 근데 9월 달에 생리가 끝나고 동물이 나오는 꿈을 꿨어요. 그래서 정말 찾아보니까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기대를 많이 하고 있었는데 그 달에 바로 임신이 됐잖아요. 그래서 저는 동물 꿈을 꾸면 그 달에는 거의 되지 않나 싶어요. 근데 이제 아닌 경우도 있는데 조금 확률이 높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20번째로 관계 때를 말씀드릴게요. 저는 관계 가임기 때 스마일 배테기를 꼭 써서 3일을 했어요. 배테기 피 큰 날, 떨어진 날, 그리고 배란일 다음 날 3일을 해서 임신이 됐거든요. 근데 저도 스마일 배테기를 쓸 때 언제 해야 되지 싶었는데 저는 이렇게 3일 정도 하는 게 딱 좋은 것 같아요. 너무 매일 하는 것도 서로 너무 힘들고요. 그리고 이것도 인터넷에 나온 말인데 관계 후에는 그 따뜻한 손으로 이렇게 배를 쓸어 올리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한 침대 헤드에 다리를 올리고 배를 한 5분 정도 이렇게 쓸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이 방법으로 임신이 됐던 사람도 꽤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제가 잘 때 제 집에 담요가 있는데 담요를 꼭 배에 두르고 잤어요. 그래서 너무 따뜻하게 하면 안 된다고 하는데 저는 이번에 착상 관계를 하고 그렇게 배를 따뜻하게 그냥 덮고 잤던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21번째입니다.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건 갑상선 수치 관리하기예요. 저도 예민한 편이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편이라 또 많이 받는데 임신과 갑상선에 관해서 그렇게 상관관계가 있다고 생각을 하지 않았어요. 근데 제가 1월 달에 임신을 했었을 때 그때 산전검사가 아니라 보건소에서 검사를 받았을 때 갑상선 수치가 5가 나왔어요. 근데 이제 그때 유산을 했죠. 근데 선생님이 갑상선 수치가 5인데도 괜찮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선생님 괜찮다고 하니까 괜찮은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이제 시험관 같은 거 하시는 분들은 진짜 어렵게 아기를 가지셔서 정말 유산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2.5 수치에 딱 맞춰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1월달에 임신했을 때는 별 생각이 없었는데 이번에는 또 저도 유산이 또 될까봐 너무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내과 가서 임신 초기다 얘기를 듣고 피검을 했는데 3.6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선생님은 그냥 괜찮다고만 하시더라고요. 4까지는 괜찮다. 그런데 이제 제가 너무 유산도 될까봐 무섭다고 하니까 그러면은 약에 반알만 한번 먹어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약을 받아왔고요. 이 갑상선이 또 비타민 D랑 관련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비타민 D 주사를 맞고도 임신됐다는 분들이 꽤 많아요. 그래서 저는 오메가3를 먹고 있었는데 오메가3에 비타민 D가 포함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아, 이런 게 갑상선이 정말 중요하구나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 비타민 D, 갑상선 이거를 관리를 해서 착상에 엄청난 효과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지금 1편, 2편에 걸쳐서 21가지 방법을 얘기를 해드렸는데 저도 마찬가지로 그 임신 안 됐던 그 기간이 너무나 너무나 힘들었어요. 그래서 울기도 많이 울고, 제가 나이가 지금 어린 나이가 아닌데 만약에 아기가 없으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이 너무나 너무나 많았어요. 그래서 제가 몸 관리를 해서 진짜 노력을 해야겠구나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인터넷에서 어떤 분도 엄마가 되기 위해 노력하는 스케줄까지 짜가지고 그렇게 노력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세상에 안 되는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세상에 다양한 일이 많겠지만 노력을 해서 저도 여러분도 건강한 아기를 얼른 만나기를 기도할게요. 감사합니다.